자, 지금 보면 우리 같은 창조물에게 있어서 진화는 미소를 지었다. 어디에? 이러한 것들, 어떤 것들이야? 강한 욕구를 가진, 그러니까 강한 욕구와 함께 있는 것들인데, 자, 여기 to부정사는 소속하려는 형용사적 용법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지. 네, 소속하려는 욕구를 가진 것들에 완전히 미소를 지었다. 그러니까 도움이 된다는 얘기겠지. 자, 생존과 번식하는 것. 여기가 주어가 되겠고, 이것은 하나의 기준이야. 어떤 기준이야? 성공의 기준이야. 뭐에 의해서? 자연적인 선택에 의해서. 그리고 여기 동명사 주어가 되겠지? 그래서 자, 여기서부터 자, 형성하는 것, 어떤 것을? 관계를 뭐와 함께? 다른 사람들과 함께 관계를 형성하는 것은 될 수 있어. 뭐가 될 수 있는 거야? 유용할 수 있는 거야. 어디에? 생존과 번식 모두에. 이렇게. 자, 그래서 집단은 can share, 공유할 수 있어. 어떤 것을? 자원들을 공유할 수 있고, 자, care for, 돌볼 수 있어. 어떤 걸 돌볼 수 있냐면 이 아픈 구성원들을 돌볼 수 있고, 자, 쫓아버릴 수도 있어. 어떤 거를? 포식자를. 그리고 싸울 수 있어. 함께. 어디에 대항해서? 이 적에 대항해서. 그리고 업무를 나눌 수도 있어. 자, 우리 so as to는 부사적 용법이지? 목적, 뭐뭐 하기 위해 랑 똑같이 해석이 되는 거. 자, 그래서 향상시키기 위해 어떤 것을? 효율성을. 그리고 또한 자, 기여할 수 있어. 그래서 지금 보면 share, care for, care for, fight, divide, 그리고 contribute까지 이 여섯 개의 동사가 다 병렬 구조라고 생각하면 돼. 그래서 생존에 기여할 수 있는 거야. 어디에서? 많은 다른 방식에서. 그래서 특히나 한 개인이 만약 한 개인이 그리고 한 그룹이 어떤 것을 원하는 거야? 자원을 원하는 거야. 그래서 한 개인과 그룹이 자원을 원한다면 그 그룹은 계속 점차적으로 어떻게 될까? 이길 수 있겠지? 왜냐면 인원수가 많잖아. 그러니까 이길 수 있을 거고. 그래서 자, 경쟁. 뭐에 대한? 자원에 대한 그런 경쟁은 특히 좋아할 거야. 뭐를 좋아할 거야? 욕구. 어떤 욕구? 아까 처음에 얘기했던 소유하려는, 소속하려는 이런 욕구가 되겠지? 그래서 얘도 형용사 정용법이 되겠고. 그래서 자, belongingness, 소속되어 있다는 것은 마찬가지로 촉진시키는데 어떤 걸 촉진시키는 거냐면 번식을 촉진시키는 거야. 그래서 이를테면 예를 들어 자, by ing 뭐뭐 함으로써. 그래서 뭘 하는 거야? 여기는 이제 by의 목적어 역할을 하는 건데 잠재적인 짝을 찾아. 어디에 대해서? 그래서 뭐 서로 만나게 하기 위해서. 그리고 특히나 우리 여기 by ing 또 by ing가 이렇게 엮여 있는 형태야. 그래서 자, 계속 유지할 수 있어. 뭐를 유지하도록 돕는 거냐면 부모가 함께 유지하게끔 돕는 거야. 뭐 하기 위해? 여기는 부사적 용법이 되겠지? 돌보기 위해 그들의 자녀를. 이러면서 여기 컴마 who로 나와 있지? 여기는 계속적 용법이야. 이 관계대명사의 계속적 용법으로 이 who가 이 children을 꾸며주고 있어. 그래서 훨씬 더 생존할 가능성이 있는 거야. 그들이 더 많다고. 뭐보다? 그 한 명의 아이보다 더 많은 사람을 돌볼 수 있다면. 그래서 이렇게 되겠지. 여기는 구문이 조금 어려운데 여기 bring도 목적어 가지는 거고 여기 keep도 목적어 이렇게 가지는 형태라고 생각을 하면 돼.